윈스턴 봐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봐야 돼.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 자리야 세퍼, 자리야 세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씨발, 드디어 랭커 달았다, 씨발!
Feel this way forever. I'm sorry, Miss Jackson. I am for real. Never meant to make your daughter cry.
66번 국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맞다. 제 신고 좀 박아야겠다.
누구?
개벌레 새끼.
누구?
곰.
누구?
아네, 난 이미 신고를 박았다.
누구? 야타?
전판 우리 팀 야타 씨발야. 내가 웬만하면 안 할래 했는데 힐 존나 힐 외쳤는데.
아니, 힐도 안 주고 초월 판단력.
아니, 내가 힐을 존나 외쳤어. X까지 눌렀다.
응.
힐을 안 줘.
그건 아나 문제 아니야.
아, 그래, 넘어갈 수 있어.
응.
넘어갈 수 있어.
응.
내가 몇 번을 말했는데.
초월 오버라니까?
아, 그건 맞았어.
초월 나 안 쓸 줄 알았다.
오른쪽에서 지 혼자 찾아서 뒤진 다음에 한다죠?
포지션 족같이 나와.
지가 쪼락이야. 아니, 쪼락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냥 다 잡으려 그래.
적의 공격까지 30초.
외국인인가? 말도 안 해, 심지어. 스킨도 안 해.
요즘 왜 이렇게 외국인이 많이 늘었냐?
그니까, 나 그게 이해 안 돼. 우리 전판도 짱 깨지고 만들어지고.
저런.
홍콩 국대가 어떤데?
김머리.
재즈인가? 재즈였나? 뭐지?
홍콩 국대
머리.
잘하더라.
이기자.
걔는 걔한테 잘하더라.
머리.
아, 똑같이 윈스턴에다 메르시 있네? 이용.
개머리.
메르시가 있네. 자, 메르시 오랜만에 본다.
맥크리.
막구리.
빠꾸리인데? 아픈데?
겐지 반피요?
뛴다.
겐지 poking 해봐.
겐지 이거. 겐지 필.
겐지 컷.
겐지 1배?
겐지.
이거 힐 받고 움직이, 아, 힐 받고.
나 갑자기.
힐 바꿔 겁지? 아이고.
와, 이걸 그냥 딱.
저 틸만 하지 않나? 맥크리 저거?
맥크리 1벤, 맥크리 1 뺐어. 아.
맥크리 필.
리스키요?
힐밴이라고?
아, 아니, 잘못 말했어, 잘못 말했어. 필인데.
천천히 하세요, 형님들. 천천히 하세요, 형님들.
아, 천천히.
천천히. 한조 가는 중이에요.
방벽 3.
천천히 해주세요.
디바 지었다, 디바 지었다, 디바 지었다. 깨우지 마봐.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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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힐 밴 들어왔어, 나. 못 살겠는데, 아.
아, 그래요?
어허.
물러 들어갔는데.
다 빼봐, 다 빼봐, 다 빼봐, 다 빼봐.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나이스.
컷.
자.
아,
디바
공 있다, 나 공 있다, 나 공
살린다.
이거, 디바 던졌다!
있다.
디바 던졌다! 나 윈스턴 때린다, 그냥?
왼쪽 겐지.
윈스턴 짤?
거기로 가면 힐 안 돼, 거기로 가면 힐 안 돼.
나 힐 좀. 아니, 나 힐 한 번만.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겐지 필.
아니, 아니.
송 하나부터 빨리 잡아야 되지 않나, 지금?
Thank you. 맥크리, 맥크리.
아, 화면 홀딩 좀 할게요.
뭐야, 나 바로 돌렸,
겐지 1핀데, 겐지 1피인데?
와.
나노.
겐지 1피인데.
에바야, 겐필인데, 저거.
아.
인턴 다 꽂아갔는데.
나노 겐지는 어쩔 수 없다.
그건 맞다.
그냥 내가 그냥 불이할까, 이거?
그것도 될 것 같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 뭐야.
이러면 안 돼, 안 돼.
자, 우리 멘탈 잡고, 멘탈 잡고, 멘탈 깨지면 져요.
이러면 안 돼.
지금 한 판 이건데, 멘탈.
리스폰 꼬여요. 빠질게요. 적 아나가, 아니구나. 우리 아나였구나. 쟤네 아나 부활.
안 보여, 안 보여. 윈스턴이 나와요. 저거 없는데 나와요, 나와요.
나.
알로하?
왜 들어가?
맥보다 막 메르시나, 그래, 그런 무는 게 훨씬 나아.
이거 메르시나 아나 맥크리 쉘 하나 물어야 돼.
야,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윈스턴. 윈스턴, 왼쪽 밑에 윈스턴.
저거 왼쪽에 메르시랑 맥크리 쪽 물러갈게요. 간다. 3, 2, 1.
너무 멀어.
맥크리 1피. 와.
엄마.
우리 물려요.
화물, 화물. 아, 안 났어.
어, 씨발, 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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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보자, 겐지 보자.
겐지 1배, 겐지 1배, 겐지 1배.
겐지 컷, 겐지 컷. 민설 줬어요.
윈스턴 필.
메르시 밀었, 아, 안 됐다.
나 피 관리 좀 할게.
초월이 있는데, 가. 나 힐 주려면 앞으로 가야 돼.
알라님.
가야 돼.
디바 개피는 아니고.
디바 던졌다.
겐지 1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윈스턴 보는.
겐지 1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디바님, 디바님, 좀만 뒤로.
윈스턴 공짜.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내려와봐.
윈스 짤이야, 윈스 짤이야.
우리 디바 뛰어.
천천히 들어갈게요.
디바 나한테 오는데?
디바 던졌다, 디바 던졌다.
디바 건졌는데?
디발피.
디바 진짜 던졌는데.
디발피인데, 아, 디발피인데, 와.
디바 부셔야 된대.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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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2층에 맥크리 있냐? 어디서 씨발 딱딱 소리 나냐?
메르시 컷.
아, 저 멀리 있네. 나이스. 디바 잡자, 디바 잡자.
맥클 있어요, 맥클 있어요.
못 잡나?
못 잡을 것 같은데?
맥크리 잡아, 쌍놈 새끼, 이거 왼쪽.
나 힐 가능? 나 100만 원.
너무 무리하지 마.
아, 나 방금 뺐는데?
너무 무리하지 마.
아, 안 된다. 아니, 왜 무리야, 이게.
어? 뭐야.
피일인데 안 잡은 건데.
아, 그럼 오케이. 아니, 메르시가 있으니까.
잡으러 왔어야지.
메르시가 있으니까.
잡으러 왔어야 돼, 저거.
우리 뻥겐지 한번 가자.
옹겐지 가능, 가능.
네. 아, 쟤, 수비공 없다, 수비공 없다.
갈 때 같이 들어가 줄게.
아, 나도 같이, 나 방벽 줄게.
나 지금 배.
준비됐어?
나
줘봐요, 줘봐요,
가자.
지금 배.
줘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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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줘봐, 제발.
겐지 졌다,
메르시, 맥크리.
오, 깨울 뻔했다, 깨울
겐지 졌다. 이거 잡자, 잡자.
초월 좀, 초월 좀, 초월 좀
뻔했다.
잡자, 잡자.
내려, 초월 내려줘. 나, 디바 초월 좀 내려놔달라고.
그럴 수 있어요.
뭐야, 겐지 안 죽었어?
어! 죽었어, 너랑 같이 죽었어, 근데. <laughs> 죽은 자만 동시에. 아이고.
야.
다음 타 쟤네 나노 겐지,
와,
마이크 안 들려? 라고 빨리.
뭐야, 쟤네 맥크리.
근데 나 겐지 재우는 센스 봤어? 좁은 입구로 들어가서 재운 거.
쟤네 파라 나왔고, 겐지 빠졌어, 쟤네.
아, 오케이, 인정, 인정.
겐지궁 안 쓰네?
<laughs> 씨발, 나 혼자 얘기해?
하나 더 볼게요.
<laughs> 괜히 깨웠다, 근데. 아, 족같노.
하나 마킹만 할게.
아, 안 나가 깨운 거였어?
파르시아 알겠다.
난 딴 애가 깨운 줄 알았는데.
한번 들어갈게요.
인정.
맥크리.
윈스턴 뽕인데, 이거? 우리 죽겠다.
윈스턴, 안 잤다고, 윈스턴 이게?
맥크리 1피, 맥크리 1피, 맥크리 1피.
나 힐 가능?
어허.
나 피가 없어.
와, 이걸 씨발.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존나 세.
야, 잔다.
우리 하나 뒤지게, 우리 하나 뒤지게 두드려
야타케어, 야타케어, 야타케어.
나 피 받아야 되는데.
맞는데? 쭉 빼봐, 쭉 빼봐. 나 이거 궁 돌릴 수 있어. 쭉 빼, 아, 이러면 안 된다.
와,
이러면 이러면
나 윈스턴 살아있어.
몇 번?
내가
우리 윈스턴 살았어.
하, 우리 야타 케어 할 수 있었는데 계속 윈스턴 밀었다.
너? 내가 밀었어요?
상대팀.
도달했습니다.
개소리야, 저 새끼.
상대팀 윈스턴 밀었다.
<laughs> 씨발.
놀이기구네, 놀이기구.
앞에 맥크리 혼자 있는 건데 저거 가지 마요.
파라 반, 파라 반.
뽕 있어, 나 뽕 있어. 오.
맥크리 개피, 맥크리.
뽕겐지 한 번 더 가자.
뽕겐지 가자.
맥크리.
파라 개피, 파라 개피.
들어가 줄게.
지금 가자, 가자, 지금 가자, 가자, 가자.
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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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봐.
힐 밴 뺐어, 힐 밴 뺐어. 맥크리 1피.
아, 그게 안 줘도 돼. 아니.
초월.
초월 너무.
아, 초월.
디바 오른쪽, 디바 잡으러 와야 되는데 디바로 잡으러 돼.
우리 왜 아파도 왜 이렇게 초월 디바 어딨어?
아니야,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팀을 위해서 쓴 거잖아, 개새끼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팀을 위해서 쓴 거잖아. 미친놈인가?
10점은 죽고 나가야지.
아, 빨리 모으면 돼. 시끄러.
와, 나 한 방 날 것 같아. 개무서워.
오른쪽으로 뭐 가는 거 같았는데. 아니. 들어갈게.
이거 뭐 못 들어가나?
안녕하세요. 디바 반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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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개피. 아,
이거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잡아야 돼.
파라 아, 씨발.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파라, 나이스.
아나컷 안 되겠나?
자포 각 좋은데? 와.
와우.
깔끔.
오.
앞에 누구야, 앞에 누구야, 앞에 누구야, 앞에 누구야, 힘 못 줘.
트레야, 트레야, 트레야. 버려, 버려, 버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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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지금 굴리는 대로 하게 냅둬.
깔끔.
너 왜 자냐? 너 왜 자냐고. 야, 너 왜 자냐고. <laughs> 뛰어! 야, 더 이상
뭐야.
와, 그거 안 돼. 방벽 때문에, 방벽 때문에 안 돼, 방벽 때문에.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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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이거 윈스턴 뽕 주고 한번 앞에 비비자.
7, 6, 5, 4, 3,
가자,
2, 1. 비비자.
수면 뺐다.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나 잔다.
우리 하나 개꿀잠 자는
아나 안피, 아나 피 오른쪽, 아나 보러 가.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얘 뭐야, 얘.
맥크리 1피, 맥크리 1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아, 맥크리 1 받았어, 1 받았어.
빼봐, 빼봐, 빼봐. 아나 좀 빠졌어. 야, 나 터져, 이러면.
아, 씨발.
힐 밴 15바.
아, 저 메르시부터 봐야 되는데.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나이스.
아나도 컷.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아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지마.
우리 탱커들 오고 있어. 우리 탱커들 오고 있어. 비비지 마. 트레만 비벼봐.
천천히.
맥크리도 컷. 아, 맥크리 컷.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개피야.
맥크리 보여, 다 보여. 나이스.
맥크리 1피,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디바?
이거 붙잡았고 잡자, 그냥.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진짜, 진짜. 야, 맥크리 부활, 맥크리 부활. 메르시 케어 돼.
부활 확인. 위도궁, 위도궁.
빼봐, 빼봐.
조심해, 위도궁이야. 15초. 30초 때 없어져. 왼쪽
오, 뒤에 봤어. 씨, 거기도.
와, 진정해, 진정해.
어.
진정해.
아, 이제 위도궁 없음, 이제
가자,
너무 맞는 거 아니야?
메르시 무는 중, 메르시 개피, 메르시 컷, 위도우 개피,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우리 뒤에 맥크리 잔다, 우리 뒤에 맥크리 잔다, 여기, 여기, 뒤에 맥크리 잔다고, 맥크리 잔다고.
가고 있습니다, 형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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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3, 2, 1, check it up, nice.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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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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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앙, 気持ち?
디바로 반피, 디바로 반피, 디바로 반피, 디바로 반피,
내가 같이 왔어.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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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디바로 반피, 디바로 반피. 내 파괴 만들지 마.
디바 가, 디바 가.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와, 우리 팀 씨발 맥크리.
트레 오겠다, 트레 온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 잘 막았어.
아, 뛰어보네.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우리 뚫을 수 있어, 이거.
점수 0대 2.
솔직히, 아나 상타치?
공수 변경.
아나 잘해, 진짜 아나 잘해. 디바 잘해. 아, 윈스턴 제일 잘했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역시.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근데 우리 아나야, 진짜 우리 전체판 생각하니까 너무 싫다, 진짜 야타. 아, 꽁, 완전 꽁.
아니, 근데 솔직히 준위즈가 좀 쓰레기였어.
깔꽁.
뭐라고요? 야라이스 글로마.
디바 살리려고 초월 썼는데 초월 탓하는 거 봐.
그거 인정.
<laughs>
근데 그거 왜 쓴 건지 나도 이해 아직도 안 되는데, 나는?
<laughs> 근데 사실 <laughs> 초월 왜 썼냐고.
나 왜 쓴지 이해가 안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메카 깨질 줄 알았나 봐. 근데 나 뒤에서 힐 케어 존나 하고 있었거든.
아, 매트리스 끼고 있었는데. 안 좋네.
괜찮아. 근데 이거 신전님 들어가는 거 그냥 나 옆에만 지키면 내가 앞라인 다 그거 케어할게.
아, 둔피는 못 지켜.
아니, 둔피는 내가 재우면 되지.
오.
근데 이거 게임은 침착하게.
그러면 뒤에 안 보고 갑니다.
그래야 이제 잘 된다고. 침착하면 잘 재우는데 흥분하면 절대로 못 재워.
아, 너무하시네. 내가 장담하는데요.
아까 겐지 재운 거 봤지? 궁 쓰는 거. 입구 작은 곳으로 몰아놓고 순간 판단력 산타치.
당연한 거 아닌가요?
미안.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미안하면 할 말이 없네.
LDSF.
위도우 있다, 얘네.
아니 이런 걸 아니까 내가 그바인 거야.
얘네 잠만, 위도우 있다. 앞에 덧 있다. 위도우 있어.
모르는 애들은 맞다기 뭐 이런 이 수준.
대답 안 해줘? 위도우 있다고.
3, 2,
위도 있대, 위도
와, 마스터 푸시하시네.
없어.
있대. 못했다, 위도 때, 못했다, 위도 때, 못했다.
기도하기. 쐈어.
공유하십시오.
가자 가자. 윈스턴 아 윈스턴
모이라도 있네.
모이라 있는데.
그치.
에반데, 이거 룸 오면 이거 물어도, 씨.
가자, 가자, 둥둥개야.
아나야, 아나.
어서, 어서,
아나 모이라야? 그러면
뭐야 누구야?
가자.
못 잡는데?
3일 인가?
솔저인데? 뭔 솔저래?
여기서 위도우도 있어요.
힐러가 존나 많.
올라가실?
먹어줘 먹어줘.
3 아닌데?
저 끝에 있다.
물러갈까?
얘 오른쪽 갈래?
얘네 많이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어우! 네, 많이 뒤 있어. 그냥 화면 밀자 가자.
저,
밀자, 좀 밀자. 화물 좀 밀자. 보자.
이거 솔저 포커스 하던가.
화면 밀자 맞아.
나 이거 힐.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일곳을 먹었어.
어그로 끌라간 거야, 어그로 끌라간 거야, 이거.
솔저 4등 있다.
미친놈들아, 어그로 끌라간 거야. 윈스턴 봐봐, 윈스턴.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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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디바 던지는데? 디바 던지는데? 디바 던지는데? 디바 던지는데?
윈서 던졌다, 윈서 던졌다. 다 던졌다.
다 던지는데 애들? 다 던지는데 애들?
모이라 솔저, 모이라 솔저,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야, 싹 다 던졌는데?
싹 다
솔저 개피.
아나 잘라놨는데.
던지는데? 우리 하나 죽겠는데? 빨리 잡아줄래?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다 개피인데, 다 개피인데, 진짜 리얼로 다 개피인데.
우리 윈스턴도 뒤지겠는데.
개피.
아, 안돼, 안돼, 안돼. 저 힐구슬 때문에 피가 안 돼.
빡이, 빡이, 그냥 까여버렸죠.
예, 뛰실래요? 지금 뛰실래요?
예, 뜁니다. 아, 뭐, 미안, 못 올라갔어.
화물, 아나가 화물 밀어버린다.
모이라 컷, 모이라 컷.
솔저 내려왔다. 솔저랑 내려왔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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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위도 1피, 위도 컷. 위도 1피, 씨발, 위도 컷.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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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저 아파, 저 아파, 저 진짜 아파요. 제발.
쏠려보자.
아나 개피. 나 잔다.
우리 윈스턴 지금 있음.
아나 개피 2층에 수류탄 없어.
이 개새끼가.
윈스턴 아직도
아나 컷.
마, 솔저 까부나.
있어요.
마, 솔저 까부나.
솔저 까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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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부나.
솔저 까부나. 개새끼가 말이야.
와, 아나, 케어 보소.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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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모이라. 오른쪽에 모이라, 아, 어디가!
위도 조심.
위도 1피요? 위도 컷.
왜 더 들어가?
오케이, 모이라 시프트 없어요.
더 들어가자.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근데 빼야 될 것 같아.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모이라 시프트 없어. 힐구슬 먹어줄게. 잡아.
모이라 잡아, 모이라 잡아. 트레, 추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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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야, 윈스턴 어딨어?
위도 어딨어?
윈스턴 어딨어?
아, 못 잡았네.
오, 내 옆에, 내 옆에, 나 춤추고 있다, 내 춤추고 있다, 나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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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위도 부착, 위도 부착.
어,
춤추고 있어.
위도 부착 잡아야, 뭐야.
윈스 궁 뺐다. 나이스.
야, 이 새끼 무섭다.
와,
겐지 왔노.
화물
어, 씨발,
화물에서 춤추고 있다가.
밀게요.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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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흥분하지 마세요. 화물 밀게요. 화물 밀게요.
으, 씨발.
힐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힐 안 돼.
아, 우리 윈스턴 트롤이야.
아, 쟤 뭐해?
아, 신고 좀 해주세요. 예, 죄송합니다.
겐지 왼쪽, 겐지 왼쪽, 겐지 왼쪽, 겐지 왼쪽. 조심하세요.
위도 어디, 위도 왼쪽 위에 있다.
트레 왼쪽, 트레 왼쪽.
아닌가? 아니구나, 트레구나.
좀만 뺄게요. 윈스턴이 없어서. 뭐야, 이거.
아나 2층에.
어땠다, 또, 저땠다.
겐지 피해! 짤!
나이스. 해볼래? 해볼래?
해볼래?
아나 개피, 아나 반피, 아나 반피, 화물에 아나 반피.
해볼래? 해볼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왔어, 나왔어.
근데 불이 났어, 근데.
아.
불이 났어, 뚝방이.
나이스.
이걸 막네.
디바 메카 터치고, 우리 윈스턴 없고, 우리 메카도 터지고.
내가
새끼, 새끼, 새끼.
오오오오오오. 아, 올라갈라 했는데 박멸당했어.
나이스. 루슈가 트레 딱.
우리 컷?
우리도 잘랐고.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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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예, 앞에, 앞에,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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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에 윈스턴.
할만해, 할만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뭐야, 뭐야,
아나,
근데 송하나부터 보면 안 돼?
뭐야, 뭐야.
송하나랑,
송하나?
뭐야, 얘 어디야, 어디야.
송하나?
아나.
송하나? 송하나? 계단에 송하나?
파게티 있다.
송하나 안에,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뒤에 탔다, 탔다, 탔다.
하나, 하나.
땅고.
힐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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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켜봐.
아, 씨발, 씨. 개새끼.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좀만
뒤에 겐지 봐봐, 겐지, 겐지.
4, 3. 나 부스트 없어, 부스트 없어.
천천히, 좀만 천천히.
부스트가 아니라 점핑이구나. 여기 겐지 형 잘 쫓아. 윈스턴 정면, 정면 윈스턴.
겐지 반피? 겐지 필? 겐지 빠졌어요?
나 일 좀,
브리,
디바 뭐야 이거?
제발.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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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디바 이거 던졌어.
안 보여,
디바 또 던졌어.
브리, 브리.
안 보여, 안 보여.
디바 또 던졌어. 디바 또 던졌어.
우리, 끝까지,
안 보여, 안 보여.
브리 개피, 브리 개피.
끝까지.
우리 구석에 가두고?
우리를 짤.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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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하나. 잡고 와요.
송하나 해피인데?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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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송하나 컷.
2층에 하나, 2층에 하나 볼게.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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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아니야, 윈스턴
오케이, 확인요.
와, 하나 필.
가야 돼.
하나 필, 하나 필.
와,
아나피 2층에?
부착, 부착. 또 부착, 또 부착.
우리 신전이
안녕하세요. 아, 씨발.
트레 1대1 이겼다. 아, 너희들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뭐해? 뭐 아직도 못 잡고 있어.
화물만 밀자.
인정.
야, 나 힐 준다.
안녕하세요.
아이씨.
하나 힐 준다. 자식.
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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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야, 윈스턴.
윈스턴 아껴 먹어, 아껴 먹어, 아껴 먹어.
빠지자, 빠지자,
아까, 못 아껴 먹을 것 같은데?
못 나가게 할게요. 아껴 먹어, 아껴 먹어.
빠지자.
아, 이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죽여, 죽여.
윈스턴, 윈스턴,
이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나 씨발, 카메커야.
씨발려나. 아니, 윈스턴 뭔 아껴 먹어야 점프 pack인데.
이거 왜 안 좋았어?
뭐해, 개새끼야. 아껴먹기.
이거는 아껴 먹는 게 아니잖아.
꼬라, 비.
그냥 갖다 주네. 자리 하나 나왔는데?
맥크리 있네?
자리 하나 나왔는데? 자리 하나 나왔는데?
알았어, 맥크리도 났어, 맥크리도.
화물
야,
자리 나왔네? 셀프
꺾일 때.
자방 빠졌어, 자방 없어, 자방 없어, 자방, 주방도 없어.
빠졌는데? 뛴다? 간다?
얘 방 안에, 다 개피, 방 안에 다
와, 저걸
우리 방 안에 다 있다.
개피.
야, 마취, 마취, 마취인데, 와.
막네.
브리 보자, 브리. 씨발, 한번 빠지고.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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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빠지자.
오, 이거 아니었네. 이거 아닌데? 자리에 셀프 빠졌는데? 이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빼, 빼, 빼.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이데이,
빼, 빼, 빼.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이데이, 아이데이, 아이데이.
야타컷.
좀 아이데이.
브리도 컷, 브리도 컷. 뭐야, 다 죽었어? 히어로 다 잘랐나?
가자, 가자, 가자.
더 잡아줘.
윈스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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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뛰어, 윈스턴 뛰어.
프리니 두세 명만 더 잡아줘. 두세 명만.
두세 명만?
겐지, 겐지, 겐지.
알았어.
야, 밀치면 어떡해! 겐지 컷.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두세 명 못 본 것 같아.
겐지 컷.
이속효 잡아.
아!
어, 맥크리한테 지네.
윈스 1피어.
아이, 뭐, 사속부에 따라서
맥크리 1배!
맥크리 배, 맥크리 배.
맥크리 1배!
맥크리 컷.
짤! 이속필! 아, 이거 힐 받다.
자리야, 자리야, 먼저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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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나 잔다, 나 잔다. 제발 깨워라, 제발 깨워라. 제발 깨워라.
자리야, 자리야.
잘 자, 잘 자요. 잘 자요, 잘 자요. 프리니 너무 앞에 갔어요, 프리니.
윈서, 윈서, 윈서.
자리야 밀쳐주고 있거든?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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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봐봐.
윈서도 개피, 윈서도 개피, 윈서도 개피.
잠깐만, 나.
강아지, 강아지, 힐.
이거 씨발.
나이스.
그냥 다 필요 없고 브리를 먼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포커싱 말해줘, 포커싱 말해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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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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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테,
브리테,
브리 컷.
브리테.
브리테, 브리테.
윈스턴 윈스턴 화물에
겐지, 겐지
나 하나, 하나, 하나.
윈스턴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겐지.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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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안 하면
죽었어.
겐지 윈스 1피어. 윈스턴 2층에. 아, 윈스턴이란다.
아, 짤!
우리 자리야 봐봐. 자리야, 자리야 거점에.
하나 컷, 하나 컷.
겐지필, 겐지필,
자리야 봐봐. 자리야.
아, 못 봐, 하나
겐지필, 겐지 주방인데.
겐지 따게.
못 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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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너무
겐지 1피.
아, 1, 봐.
아파, 너무 아파.
브리 봐봐요. 브리 브리 봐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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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정면에 브리, 정면에 브리 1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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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브리 컷. 하나 확인요.
다리야 봐, 다리야. 다리야 봐, 다리야 필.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다리 봐. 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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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려. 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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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려. 우리 불이 뽕불이야, 뽕불이야.
존나 때려, 둥지
뽕부리야 뽕부리야.
안 보여, 불이 안 보여.
존나 패버려. 대가리 존나 때려. 대가리 없어질 때까지.
1배, 1배, 1배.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니, 아니, 아니야. 빼야돼. 자리야 궁 있지 않나?
와, 이거 못 들었다고? 존나 아까운데.
너무 아까워.
아, 자리야 너무 안.
아니, 아나가 너무 안 죽었어. 하나도 안 죽고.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다들 일로와, 다들 일로와, 다들 일로와.
난 못 가, 난 못 가, 난 못 가.
들켰다.
왜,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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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
Speed up. 루슈.
막아줄게, 막아줄게.
일로 오라는데?
오케이.
일로 해서 맥크리 본다. 3, 2, 1, speed up, speed up.
사람이 다 바뀐 거 아니냐, 벽에다가?
speed up이 없어. 뭐야.
윈서, 윈서 개피.
윈서필, 윈서필, 윈서필. 있어. 맥크리 막는 중. 나 간다.
맥크리 개피어.
안 아파, 안 아파, 하나도 컷. 다 잡았어, 진짜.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거점에, 거점에, 겐지, 거점에, 겐지!
브리 one. 아, 브리는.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개피, 브리개피, 원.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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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 이거,
자리야 봐봐, 자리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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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포커싱 빨리 말해줘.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1피, 자리야 1피. 어.
야, 이거 아나는 뒤에서 해줘야 돼.
쟤네 바스 나왔어, 바스메이
빼자, 빼자, 빼자.
아, 이거.
나왔어, 이거. 야, 3-3 가자.
비벨라고 한 거 아니야.
3-3 하자.
332?
마지막
비비려고, 비비려고.
332?
3-3 가자. 어차피 이거 막타야.
가자, 가자.
쟤네 바스만 조심해야 돼.
뽕 나오거든?
바스
봤어, 없어, 봤어, 없어,
바스
빠지고 메이,
메이야.
없어. 메이 나왔어.
메이면은 3-3 가자.
뽕 나오거든.
그리고 뺐냐, 우리 쟤네?
이거 라인 뽕 그냥 존나 패자.
모르겠다.
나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자, 메이 갈랐거든. 벽 빠졌다, 얘들아.
누구, 명사를 말해, 명사.
괜찮아, 괜찮아, 힐 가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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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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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브리 개피어. 브리 1피. 브리 컷. 자리야 개피.
이거 앞으로 너무 많이 까지 말고.
앞으로 너무 많이 가지 말고. 천천히. 오는 거 잡는 거야, 우리.
리퍼 나왔는데?
우리 오는 거 잡는 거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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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우리 오는 거 잡는 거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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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자리야 봐봐요, 자리야.
윈스 개피, 윈스 개피야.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1피, 리퍼도 1피.
다리 잡아줘. 내가 화물.
다개피, 다개피.
자리야 컷. 리퍼.
리퍼도 개피, 리퍼도 개피, 다개피.
빼, 거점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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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거점부터 정리, 거점부터 정리. 브리티 오른쪽, 브리티 오른쪽.
다 누웠어요? 다는 아니네? 리퍼 볼 수 있나, 왼쪽에?
다야, 이게? 리퍼, 리퍼 시프트 없다.
화물에 리퍼.
리퍼 시프트 없다.
화물에 리퍼, 오른쪽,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1피. 리퍼 컷.
리퍼 필, 리퍼 필.
거점, 거점.
윈스턴 봐봐, 윈스턴.
윈스, 윈스, 킬 없어, 윈스
윈스 봐야 돼.
자리야, 자리야
킬 없어.
윈스 컷.
온다, 자리야 온다. 자리야 세퍼 없어, 자리야 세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이제.
씨발, 드디어 랭커 달았다, 씨발! 드디어!
아니, 아나 인정하지.
드디어 랭커 달았다! 씨발!
나이스.
<laughs> 아니, 아나 인정하지.
와, 드디어! 드디어, 나야, 나, 준위즈, 씨발, 아프리카tv 유튜브 준위즈 검색해주세요, 여러분들.
줘, 빨리. 칭찬 달라고.
뭐라는 거야, 진짜 왜 저래.
씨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랭커 달았어요. 아, 씨발, 존나.
쟤 왜 저래.
금장 달 동안 랭커 한 번도 못 달았단 말이야.
아니, 칭찬 달라고. 알바 아니고.
왜 저래, 쟤 왜 저래.
아, 위즈 운다, 얘들아.
드디어, 씨발, 방종할 수 있어.
아, 저도 지랄이야, 저도 지랄.
아이고.
초도 지랄이야. 오케이. 아니다. 수고하세요.